와, 그라우 미쳤다. 나 이제 그라우만 쓸 거야. 그라우 총이 진짜 반동이 없어. 그라우 파츠 보여드릴게요. 이 파츠 하면은 진짜 최강이야. 일단 일체식 소음기 무조건 고정이고, 이거 오해하시는 분들 많아. 이거 아크엔젤이랑 넥서스. 넥서스가 왜 좋냐면 아크엔젤보다 조금 사거리랑 정확도는 조금 떨어지거든요, 안정성이랑. 근데 넥서스가 조준 사격 속도가 2배 정도 빠르대. 그나마 빨라서 넥서스 이걸 쓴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코만도 전방 손잡이, 그리고 50발 탄창. 예, 그리고 조준경은 이제 쓰고 싶은 거 쓰시면 되겠습니다. 파란 핀에 내릴게요. 이건 하나 내렸다, 하나 내렸다.
모든 적을 제거하는 것이다.
뭐 어디 가세요? 맞겠냐? 맞겠냐고. 하나 더 있고. 4kill. 차 타고 온다. 앙! <laughs> 이걸 쳐오냐? 어? 저기 있다, 앞에 사람.
집 앞에 집. 나 깨지고.
붙는 중.
창고.
안에.
옆에 또 차 붙어요.
예. 일단 얘부터 잡게. 아, 팀, 여기는 팀 전멸.
아이고 놀래라.
그 앞에 있다. 하나 기절. 아니 뭐야! 아니 뭐야! 서로 적이야? 근데 킬 뺏겼어. 아, 안 뺏긴 건가? 적이 죽여도 내 킬이 들어오네? 나이스.
예, 킬 안 뺄게요.
깰검.
패치 냈어요.
이지.
이쪽으로 간다.
하나 기절. 들어가시고.
현상금 목표를 제압했다.
오케이, 현상금 가로챘고. 그라우스.
한 명 찍어놨어요.
네.
7호님 바로 앞에. 나이스.
차 온다. 어디 가세요? 맞나요 그거? 하나 쓰러짐. 어딨어? 위에 있다. 컷, 팀 전멸.
앞에.
그 낙하산인가 보다.
나이스. 아이고, 그걸 어떻게 얌체같이 와가지고 무작을 쳐먹고 있냐. 일단 프리즌 먹었고
레이더 탐지 개시.
마트에 셋, 이제 하나 더 올 거예요. 저기 여기서 온다.
여기도 있어요. 녹핑에도 두 마리 보여요.
오케이. 하나 떨어졌고 낙하산 폈다 쟤.
집안에 둘.
어디 갔어? 앞에도 있다.
옆에 바로 옆에 하나 있어요.
아이고 이게 누구여 바차이니 아니.
나이스!
팀 전멸.
깔끔. 얘도 돈 없었네. 무인 썼어요 일단.
네, 얘들
지원 요청한다.
파란핑.
무인 정찰기.
파란핑.
가깝다.
두 마리.
차 타나? 집 안에 있다. 차 붙는데?
차 타고 가는데요? 어?
재보급을 위해 귀환하겠다.
아이, 펑 뭐야!
화장실에 있어 왜? 나 죽는다.
화장실 어디서? 와, 이거 뭐야! 와, RPG 그냥 대가리, 대가리 많네. 와, RPG 소름 돋네. 오케이, 우리 굴라그.
나 뒤.
<laughs> 앙. 프리즌에 한 팀 있어.
네.
네, 탄만 있어 쌌다니. 탄이 없어가지고.
그러니까 탄만 있었으면 쐈는데 운 좋은 줄 알아라. 이쪽에 낙하산? 앞에 집 들어갔다. 집 들어갔다. 낙하산 내려서 집 들어감. 여기 주위에 있을 것 같아요. 23m. 여기.
안전지역에 진입했다. 적 공격에 대비.
저기 여기 있다.
옆에 낙하산.
앙 팀 전멸. 여기 N팀 전멸.
여기.
적 발견!
뭐야?
뭘 빵빵대 임마. 뭘 빵빵대. 제 거 한번 뚫어봐야겠다. 얘 파밍하고 있었거든.
우리 잡은 애들 뒤에 애들 붙으니까 기다려야겠는데 이거. 그냥.
여기 온다.
적 발견!
여기.
하나 쓰러짐. 얘네 오는 중.
적 정밀 공습이다.
아유, 정밀공수. 조심.
가스가 가까워진다. 새 안전지역으로 가.
여기.
쓰러짐. 어딨어?
뒤에.
친구 어딨지?
적 발견!
붙을게요.
가야 되는데 이거.
들어갈게.
하면 되겠어.
일단 오른쪽에 뛰고 있다 얘네도.
방금 마트에서 살렸거든요? 그쪽에서 나오.
나하하하, 팀 전멸. <laughs> 아, 근데 나 탄이 없다.
필요하세요? 돌격?
글쓰짐.
앞에 있어. 오,
아, RPG.
조심해줘. 탄타타 앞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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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앞에. 팀 전멸. 여기 팀 전멸.
개피, 개피.
아유, 폭!
아, 잔다.
나 폭!
어?
나 걸렸어, 이게. 오.
아.
앞에 올라온다. 뒤에. 저기 그냥 뒤에. 나 좀 일반 쪽. 일반 쪽. 바로 앞에.
팀 전멸, 팀 전멸.
가빠, 가빠, 가빠.
상공의 적 무인 정찰기.
천천히 들어가야 돼요 이제.
상황이 좋지 않다.
알라봉 있으신 분?
아이고 이게 누구여 화만원제님 아니.
둘, 셋, 네 팀 남았고 이거
할아버지 여섯 발.
몇 명이 안 보인다. 안전 지역에서 집결해.
우리 빼고 6명. 얘네 싸우게 냅두고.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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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어디?
아오. 여기, 여기?
야, P1인데 여기 정밀공습까지 피해야 돼, 피해야 돼.
죽었다, 이거. 아, 죽었다, 이거.
정밀공습.
쓰러지?
상공의 적 무인 정찰기. 상공의 적 무인 정찰기.
쓰러지?
앞에 있다, 앞에 있다. 쓰러짐. 둘둘 남았다, 둘둘.
진짜 다 끝.
아, 갑바가 없다. 이거 큰일 났네. 얘네 있다. 아이, 갑바가 없어. 천천히, 천천히. 얘네 어딨냐? 옥상에 아, 여기 위에. 아, 여기 있다.
아, 2대1이다, 2대1.
여기, 여기. 여기 둘. 천천히. 아, 얘네 자리 오지게 잡았네. 노란 핑. 아, 이거 욕심 부리지 마라. 맞았대. 앞에 둘 조심.
엎드려 있는 것 같은데요? 아까 그 돌 뒤에?
위에 있다. 나이스. 라스트 하나. Nice!
와, 멋있다. <laughs>
Nice! 20kill 짜잔! 뭐야 이거?
와, 버스 달달합니다. <laughs>
와!